주간 뉴스 영상에 후원해주신 스윗님, 피아나님, 진규는 못말려님, 블랙핑크 뮤비 분석 영상에 후원해주신 스윗님, 주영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돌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두유람입니다. 구월 셋째 주에도 K-팝에는 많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블랙핑크가 일주일 만에 달성한 엄청난 기록들과 뮤직뱅크의 멋진 새 엠씨가 결정되었다는 반가운 소식도 있었지만 이번 주는 한 아이돌의 음주운전, 보아의 악플러 고소, 나연의 스토킹범 등 안타까운 소식들이 더 많았는데요. 구월 이십오일 오늘까지 있었던 K-팝 뉴스 탑 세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칠 위 빅톤 허찬 음주운전. 더보이즈 팬들의 성명문 발표로 비상이 걸린 아이에스티 엔터테인먼트에 또 다른 사건이 생겼습니다. 아이에스티 엔터테인먼트 소속 그룹 빅톤의 멤버 허찬이 음주운전으로 경찰에 적발된 것인데요. 지난 이십이일 허찬은 빅톤 팬카페에 자필 편지로 사과문을 올렸죠. 대중과 팬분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하는 공인으로 행동에 더 책임감을 가졌어야 하는데도 찰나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팬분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드렸다며 반성하는 글이었습니다. 빅톤의 허찬은 지난 이십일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에 강남구 삼성동 인근에서 음주운전을 하다가 경찰에 적발되어 강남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당시 허찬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소속사 아이에스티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현재 허찬은 경찰 조사에 임하고 있고 조사가 끝난 뒤에 면허 취소 등의 처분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죠. 그래서 아이에스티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이일 이후 허찬의 팀 및 개인 활동을 중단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월 십오일에 예정되어 있는 빅톤의 팬 콘서트와 향후 스케줄은 허찬을 제외한 오인 체제로 진행될 것임을 알렸는데요. 한창 성장세를 보이고 있던 빅톤과 팬들에게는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육 위 뮤직뱅크 새 엠씨. 약 십일 개월간 원영이와 함께 뮤직뱅크의 엠씨, 은행장을 맡았던 엔하이픈의 성훈이 월드투어로 인해 그만둠과 동시에 누가 그 다음 은행장을 이어받게 될 것인지 많은 K-팝 팬들이 궁금해했는데요. 그동안 뮤직뱅크는 지금 우리 학교는의 신예 배우 박지우, 더보이즈 주연 등 멋진 스페셜 엠씨들을 보여주며 차기 은행장을 공개하지 않았었죠. 그리고 이번 주는 아이브 유진이와 지구오락실에서 재밌는 케미를 보여준 영지가 스페셜 엠씨로 나서며 이번에는 원영이와 함께 즐거운 케미를 선보였는데요. 이와 동시에 한 소속사를 통해 차기 뮤직뱅크 엠씨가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뮤직뱅크의 차기 은행장은 바로 신예 배우 이채민. 잘생긴 외모를 가진 이 배우는 티비엔 드라마 하이클래스와 케이비에스 드라마 너에게 가는 속도 사백구십삼 킬로미터에 출연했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은행장이 되면 항상 취임식 무대가 있죠. 원영이는 성훈이와 함께 방탄소년단의 버터커버 무대로 취임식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멋진 취임식 무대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오 위 라붐 결국 계약 해지.
브레이브걸스의 롤린과 함께 상상 더하기로 역주행을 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던 라붐이 결국 소속사와의 계약을 해지하게 되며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라붐은 작년 비록 리더인 유정이 계약을 해지했지만 소연, 진예, 혜인, 솔빈이 재계약하여 팀 활동의 의지를 보여주었는데요. 올해 사월 컴백한다는 소속사의 공식 입장이 있었지만 여전히 앨범 소식이 없었죠. 결국 라붐은 소속사와 향후 활동에 대한 긴 논의 끝에 계약을 해지하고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라붐이 해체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는데요. 한 기사에 따르면 라붐의 최측근으로부터 해지 계약서를 작성했지만 라붐의 이름은 유지가 가능하다는 말을 들었다고 하죠. 거기에 라붐의 최측근은 라붐 멤버들 또한 사이가 정말 좋고 단체 활동에 뜻이 있다는 말을 전했는데요. 멤버들은 계약 해지 후인 최근까지도 소통하며 단체 스케줄을 조율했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현재 라붐 멤버들은 각자 소속사를 물색 중이며 이후 개인 활동을 병행하면서 라붐으로서 단체 활동을 할 가능성을 열어둘 것이라고 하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라붐 멤버들의 좋은 소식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 위 나연의 스토커. 이천이십 년 트와이스의 나연을 스토킹한 혐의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에서 고발당했던 해외 스토커가 다시 영상을 통해 한국을 방문했음을 알렸습니다. 이 스토커는 나연이의 생일을 축하한다며 나연이의 생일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 한국까지 찾아왔다고 하죠. 준비한 생일 선물을 직접 전달해주고 싶다며 연락을 달라고 자신의 각종 에스엔에스를 공개한 스토커. 하지만 이 년 전 두유람이 뉴스로 전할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스토커였는데요. 나연과의 만남을 방해하는 매니저를 제압하겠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었고 심지어 계획적으로 이천이십 년 트와이스가 한국으로 귀국하는 비행기 안에서 나연에게 직접 접근을 시도하여 위험한 상황을 만들기도 했었죠. 이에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도 분노하여 이 스토커에 대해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 및 업무방해죄로 고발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스토커는 해외로 돌아가서 송달할 방법이 없어 결국 고발은 취하되었죠. 약 이 년 만에 스토커가 한국에 돌아왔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도 법무팀과 대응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부디 나연이에게 별일이 생기지 않도록 소속사에서 보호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삼 위 하이브의 고백. 최근 방탄소년단의 부산 무료 콘서트에 대한 논란으로 많은 말들이 있었습니다. 너무 많은 인원과 장소의 안전 문제는 콘서트 장소를 아시아드 주경기장으로 변경하며 해소되었지만 하이브가 모든 비용을 부담한다는 내용이 밝혀지며 열정페이 논란이 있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너무 많은 말이 나오자 소속사 하이브는 공식 입장문을 내게 되었죠. 하이브와 방탄소년단은 국가행사 참여에 있어 비용보다는 가치 있는 결과에 집중했다. 국가에 기여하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라고 말하며 자발적인 참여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엑스포 유치위원회의 메일이 밝혀졌는데요. 엑스포 유치위원회는 지난달 대기업들에게 십 대 기업의 스폰서십 참여 및 지원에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해당 자료와 내용은 스폰서십 유치를 위한 목적 외 노출되지 않도록 민감도 높게 대외비 요청드립니다. 라는 내용의 메일을 보냈다고 하죠. 이런 내용이 유치위원회 측은 하이브의 요청으로 도움을 주기 위해 메일을 보내게 되었다고 하지만 하이브 측에서는 모르는 내용이라고 답했었는데요. 이러한 기사에 유치위원회 측은 기업에 강요한 적이 없다라는 입장이었고 하이브는 자발적인 참여라는 공식 입장문을 내었습니다.
협찬 기업들도 메일과 관련 없이 참여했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하이브와 협찬 기업은 협찬 기업 제품을 일정액 구매한 고객을 대상으로 추첨을 하여 콘서트 티켓을 주는 이벤트를 벌인다고 하죠. 이러면 팬들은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 더 많은 돈을 쓰게 되는데요. 이에 무료 콘서트 의미가 퇴색된다. 결국 팬에게 부담을 떠넘긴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국가기관과 기업들에 의해 방탄소년단과 팬들만 마음이 복잡해지고 있는데요. 어떤 말이 나오든 공연이 정해진 만큼 공연 날에는 방탄소년단과 팬들에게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위 보아와 스트릿 맨 파이터. 최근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스트릿 맨 파이터. 그러나 스트릿 맨 파이터의 심사위원으로 나온 보아는 시청자들이 공감하지 못하는 심사평으로 인해 많은 비판을 받고 있었는데요. 특히 최근 방송에서 멋진 춤을 보여주었던 트릭스가 패배하고 프라임킹즈 팀이 탈락하게 되며 비판의 수위가 더욱 심해지기 시작했죠. 몇몇 사람들은 비판을 넘어 보아의 개인 에스엔에스에까지 찾아가 악성 비난의 댓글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보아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배틀팀을 저지들이 정하는 것도 아니고 뱅크투 브라더스가 떨어졌 덜 하셨으려나? 매번 이럴 생각하니 지치네요 라고 말하며 자신의 심경을 전하기도 했죠. 하지만 비판이 아닌 악성 비난 댓글의 수위가 계속해서 심해지자 결국 에스엠은 강력한 법적인 대응을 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을 통해 보아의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비롯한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포털 사이트 등에 악의적인 글과 댓글, 명예훼손 및 인격 모독성 게시물들이 게재 및 유포되고 있다며 현 상황을 좌시하지 않고 아티스트의 인격과 명예를 보호하기 위해 온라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불법 행위에 대해 무관용 원칙하에 민형사상 법적 조치를 취하여 엄중하게 대응한다고 발표했는데요. 보아에 관한 악성 게시글과 댓글뿐만 아니라 소속 아티스트 보호를 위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과 법적 조치를 진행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와 같은 각종 불법 행위에 대해 강력한 법적 대응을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죠. 이번 기회로 보아뿐만 아니라 다른 에스엠 소속 아이돌들을 향한 악의적인 글과 댓글들에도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일 위 블랙핑크의 일주일 성적. 블랙핑크가 정규 이 집 본핑크 발매 일주일 만에 K-팝 걸그룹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각종 K-팝 걸그룹 신기록들을 블랙핑크 이름으로 바꾸고 있었는데요. 정규 이 집 본핑크는 아이튠즈 앨범 차트 육십 개국, 애플뮤직 앨범 차트 육십사 개국 일 위를 하고 타이틀곡 Shut Down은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에서 이십삼 일 기준 육 일 연속 일 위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죠. 블랙핑크의 전세계적인 인기는 앨범 초동 판매량에서도 나타났는데요. 한터 차트 기록으로 초동 판매량 약 백오십사만 장이라는 K-팝 걸그룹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한국음악콘텐츠협회가 운영하는 서클 차트를 기준으로 하면 앨범 판매량이 더욱 놀라워지는데요. 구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의 기록으로 무려 약 이백십사만 장의 앨범 판매고를 올렸다고 하죠. 차트별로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은 한터 차트의 가맹점에서 실제 판매량을 기준으로 수량을 집계하고 서클 차트, 구 가온 차트에서는 앨범 출하량을 기준으로 수량을 집계하는데요. 한터 차트는 가맹점이 아닌 곳에서 판매된 수량이 집계되지 않기에 실제 초동 판매량은 한터 차트와 가온 차트 수량의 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블랙핑크는 일주일 동안 약 백오십사만 장에서 약 이백십사만 장 사이의 판매량을 기록했다는 것이죠. 어떤 차트를 기준으로 삼든 엄청난 기록임에는 변함이 없네요. 하지만 이번에도 블랙핑크의 타이틀곡 Shut Down은 케이비에스에서는 들을 수가 없는데요. 선공개곡인 Pink Venom 가사에 셀린느 등의 특정 브랜드가 들어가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은 것처럼 Shut Down의 가사에 들어간 람보르기니 때문에 이번에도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블랙핑크는 미국 심야 토크쇼 지미 키멜 라이브에 출연하여 멋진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블랙핑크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월 셋째 주의 K-팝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없는 이 주의 K-팝 소식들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 분들이 갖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앞으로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두유람 이메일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